안녕하십니까. 코린이 코인교실입니다. 오늘 2025년 9월 12일 발표된 미시간대 소비자 심리지수 소식 전해드립니다. 미국 소비자들의 경기 전망이 예상보다 더 어두워졌습니다. 미시간대 조사에 따르면 9월 소비자 심리지수 예비치가 55.4로 집계되었는데요. 이는 시장 예상치 58.2보다 낮은 수치입니다. 또한 전달 8월의 수치도 58.2였으며 그 이전 달과 비교하면 소비자 심리는 점차 약화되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지수는 소비자들이 현재의 개인 재정 상태, 경제 전반의 흐름, 구매 예정 계획 등을 어떻게 평가하는지를 종합한 것으로, 소비자 신뢰도가 높을수록 향후 소비 지출이 활발해질 가능성이 크고 반대의 경우는 경기 둔화의 신호로 여겨집니다. 이번 발표는 소비자들이 경제 전체, 특히 미래에 대해 덜 낙관적으로 보고 있으며, 물가 상승이나 고용 불확실성 등의 요인이 심리에 부담을 준 것으로 해석됩니다. 이는 미국 달러 USD 및 금융시장에도 파장이 있을 수 있고, 연방준비제도 Fed의 통화정책 방향성에도 일정한 영향을 줄 수 있는 데이터로 평가됩니다. 앞으로 소비 및 지출이 보수적으로 움직일 가능성이 커 보이며 기업들의 매출이나 서비스 지출 쪽에서도 조정이 있을 수 있습니다. 중앙은행 입장에서는 이 같은 소비자 심리 하락이 금리 조정이나 경기 부양 조치 논의에 불을 붙일 수 있습니다. 투자자와 시장 참여자들은 더욱 민감해질 것으로 보이며 특히 환율, 채권 금리, 주식시장 지표들이 이 데이터를 반영해서 변동성을 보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까지 미시간대 소비자 심리지수 예비치 소식이었습니다. 경제의 다른 지표들도 함께 살펴보면서 앞으로 경기가 어떤 방향으로 흐를지 주시해야겠습니다. 코린이 교실의 구독과 알림을 해두시면 실시간 코인 정보, 경제 속보 등 긴급 뉴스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